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들을 전해주는데 너무나 놀랄 때가 많습니다. 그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또 가장 적절한 말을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정말로 깊이 간직하고 그것이 힘이 되어서 우리가 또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것은 물질 세계이며 보이지 않는 것은 영의 세계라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영의 세계는 하나님이 있고 천사와 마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인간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동시에 공유하는 존재입니다. 보이는 세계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실체이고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세계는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보이지 않는 세계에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의 존재에 대해서 증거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영의 사람들은 대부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음으로 증거하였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저 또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많이 경험하였고 또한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그것을 증거로 삼았기 때문에 목회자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는 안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운 자라고 그렇게 명명받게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육신을 통해서 믿음의 세계를 보지 못합니다. 영의 감각을 통해서 믿음의 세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늘 느끼며 하나님의 실존과 임재를 경험하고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기쁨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믿음이라고 결론 짓습니다. 보이는 세계에는 이해하는 것으로 되지만은 보이지 않는 세계는 오직 믿음으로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자들에게 분명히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아는 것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이 우주 세계가 얼마나 넓고 광대합니까? 이 별과 별 사이를 가는데도 가령 빛의 속도면은 32만 킬로미터 아닙니까? 제가 중학교 때 배웠을 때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1초에 지구를 7바퀴 반을 돕니다. 그러는데 이 행성 간에 가는데 광속으로 해서 빛의 속도로 해서 10만 년이 걸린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안에 있는 이 전체로 봤을 때 지구는 정말로 먼지에 불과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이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을 안다고 말씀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느 날 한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이 관리가 젊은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부자였다고 말합니다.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던 상황 속에서 이 관리는 권력과 부와 젊음을 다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었는데 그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영생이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굳게 믿고 있었고 로마 정부와 타협해서 부와 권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러다가 천국에 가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 하는 그런 두려운 마음과 염려가 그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이고 관원이었던 사람에게 예수에 대한 소식이 들립니다. 이적과 기적을 행하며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혹시라도 선지자일지 몰라서 자신이 늘 염려하고 불안해했던 영생에 관한 그 확답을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 관원은 예수를 만나 자신이 소유하지 못한 그 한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예수를 만나서 질문을 하는데 첫 번째 질문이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묻는 것입니다. 자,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문제로 이 질문 속으로 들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자 관원의 관심과 질문의 의도는 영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질문의 핵심을 모르는 것인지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은 그 부자 관원의 마음을 간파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질문의 태도를 가지고 문제 삼습니다. 그것은 왜 네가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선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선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신성이 없다는 뜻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지적하시고자 하는 것은 이 부자 젊은 관원의 태도에 있었습니다. 또한 그의 믿음이었습니다. 그가 영생을 구하는 것으로 봐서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영생을 얻고자 하는 그런 열정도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실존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피상적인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런 분으로 알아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자신에게 있는 이 삶의 부유함과 권력과 모든 것들보다 한 가지 부족하시는 것을 채우시는 그런 피상적인 하나님으로 인식하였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런 태도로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은 나의 능력이고 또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그들의 도움으로 내가 관시를 통해서 성공을 이루는 것이지, 하나님은 내가 부족한 것이 있을 때 그 한 가지를 채워주시는 피상적인 하나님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은 2000년 전에 그 구약시대의 이야기고 또 신약시대의 예수에 관한 소음에 지나지 않는 이런 것으로 생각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이것이 바로 혼으로 종교 생활을 하는 대다수의 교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명이 없습니다. 듣고 나가면은 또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내 영적인 아픔, 혼적인 부족함을 채워주는 그 하나님 정도로 생각해서 주일날 교회에 와서 위로를 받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저는 이것을 매일 경험합니다. 매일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나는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에 대한 삶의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나의 생사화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있을 때 우리는 그분을 그냥 피상적인 하나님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경외함이 없습니다. 그를 존경함도 없고 두려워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하나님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지만은 그 말을 거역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분은 내가 거역했을 때 죽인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에 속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향해서 선하신 선생님이라고 결코 이렇게 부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나의 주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피상적인 하나님에서 또 선한 선생님 정도로 생각하는 예수님에서 바른 신앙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분에 대한 바른 신앙을 가질 때에 우리는 영의 사람이 될 수 있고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똑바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결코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를 않습니다. 영의 사람인가 혼의 사람인가 보면은 딱 태도를 보면 나타납니다. 영의 사람은 늘 겸손합니다. 영의 사람은 늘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지만 혼의 사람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가진 권세, 내가 자랑거리, 이것들을 늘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교만합니다. 젊고 부유한 부자 관원은 늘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비교했을 때 자신보다 더 행복하고 부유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은 의롭고 정의로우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는 부의 결과도 하나님의 자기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라고 그렇게 여겼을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18장 20절에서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자, 한번 주님과 부자 관원의 대화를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부자 관원에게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부자 관원이 대답하기를 나는 어려서부터 그것을 다 지켰나이다. 나에게 영생을 얻는 때 그런 것들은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늘 걸렸던 것이 유대인들, 서기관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율법이었습니다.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늘 정죄했습니다. 바울이 3차에 걸쳐서 전도여행을 다닐 때 가는 곳마다 부딪히는 것이 유대인들의 율법이었습니다. 왜 너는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율법이 몽학선생이라고 말합니다. 몽학선생은 어린아이들을 이제 인도해가지고 그들이 클 때까지 그 학교로 인도하는 그런 노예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젊은 관원은 그가 몽학선생인 율법을 가지고 다 지켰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은 죄에 대해서 가르침으로써 예수가 왔을 때 은혜와 진리 앞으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것을 이 진리를 지킴으로 자기가 의를 얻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지간해서는 차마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의롭습니다. 나는 율법을 다 지키면서 살았습니다. 정말로 그는 그렇게 당당하게 살았던 그 증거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렇게 자부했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이 하는 말을 저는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많이 공부를 하고 깨달아서 예수에 대해서 다 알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 안에 어떤 교만이 있는, 지식의 교만이 있다는 것을 금방 알아챘습니다. 결코 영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예수를 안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를 아는 분량이 점점 커져갈 뿐입니다. 이게 성화이고 영화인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예수의 분량만큼 다를 수가 없어요. 완전하려고 노력할 뿐이지 온전하게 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알고 인격적인 예수를 믿는 순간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죄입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신성 앞에 나갔을 때 바로 무릎 꿇게 되고, 내가 의롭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회개하게 되고, 생각지도 죄라고 생각지도 않은 것들이 하나하나 떠오르면서 모두가 죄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고 나면은 바보가 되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 있을 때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저절로 눈물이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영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했던 결과물입니다. 그럼에도 이 부자 관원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내가 의롭다고 말했습니다. 본인이 회개의 과정을 겪지 않았기 때문에, 비상적인 그런 믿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의롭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 나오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세상의 즐거움은 알아도 참 기쁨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강가에서 참 진리와 기쁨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또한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퇴직한 경찰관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대화 중에 저는 물질의 반을 하나님 앞에 바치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수십 년 전부터 자녀들 앞에서 고백한 것입니다. 원래는 전부를 바치길 계획이었는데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반은 자녀들을 위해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목사님께도 20억을 바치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30억을 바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분이 영의 사람인 것을 압니다. 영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고백하지, 혼의 사람은 결코 이런 결단을 못합니다. 이번 몽골 선교를 가져서 400여 명의 몽골 가난한 사람들에게 어떤 목사님들은 이 가정들을 위해서 10만 원씩을 나눠줬습니다. 매월 이번은 가가지고 그들을 물질을 나눠줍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보다 삶의 피로를 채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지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현대사회는 이전보다 더욱 물질 중심주의입니다. 더 나아가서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한 자본주의 사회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결혼도 안 하려고 하고 결혼해도 아이를 낳으려고 안 합니다. 그냥 우리끼리 잘 살다가 그냥 가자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물질이 가득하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재림의 때에 우리의 행위를 따라 심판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형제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주님께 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가진 것의 영생이라는 한 가지를 더 갖고 싶었던 부자 관원에게 가진 것 자체를 부인함으로 영생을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들을 귀입니다. 들어야 영이 열리고 들은 것이 마음밭에 새겨져서 혼이 죽고 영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이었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김으로 피상적인 믿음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